자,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는 이천이십오 달성 캠프닉 페어입니다. 부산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서 왔고요. 어, 비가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날씨라 가지고 지금 막 전시하는 업체들이 조금 힘들어하고 있네요. 계속 닦고 있고. 자, 그러면 이 텐트부터 한번 싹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체가 많이 나오진 않는데, 어, 오투라이프, <laughs> 요거 부산에 있는 브랜드죠. 예. 저도 지나가다가 가끔 보기는 했던 브랜드입니다. 오투라이프에서 뭐 에어텐트들 여러 가지 나왔는데, 비 오는 날 이렇게 또 야외에서 피칭을 해 놓으니까 이게 발수력이 얼만큼 되는지, 뭐 물고임은 얼만큼 있는지 뭐 이런 것들 보기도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예. 비 오는 날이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이 토요일이고요. 어저께부터 시작을 했는데, 음, 내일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어, 요즘 이런 스타일도 좀 많죠. 예. 어, 요런 모양도 있구나. 에어노크 알파 큐브. 요즘은 요 회색도 잘 나오는 것 같아. 이것도 잘 만들었네. 도킹을 해서. 지금 이거 조금 중간 톤의 회색인데, 오, 괜찮은데? 발수력은 좋네요. 비가 내리자마자 주룩주룩주룩 타고 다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어, 따로 위에 레인플라이 같은 거 덮어 씌워 놓지 않았는데도 물방울 맺혀 있는 거나 이런 것들이 어, 괜찮은 것 같네. 오투라이프. 요거는 차에 도킹해서 쓰는 건가? 큐브 형태도 있고요. 와, 높이가 엄청 높다. 한 이 미터 이십, 삼십 정도 되겠네. 앞에서 한번 봅시다. 이게 에어노크 에어텐트 십칠 점 팔 킹덤이라는 겁니다. 우산을 쓰고 있어 가지고 지금 안에 왔다 갔다 하기가 되게 힘든데, 어, 굉장히 넓네. 이거 괜찮다. 모양도 괜찮고. 음. 자, 오투라이프. 그 다음에 여기는 파이넬 왔네요. 대표님 열심히 하고 있나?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또 여기도 나와 계시는구나.
예, 아.
<laughs> 오늘 비 와서 어떻게 해요?
비가, 비가 와가지고 원래 양쪽을 열어놓는데 안 되겠어가지고 저쪽 닫아버렸어요.
그러니까. 네. 아.
지금 그래 부랴부랴 세팅을 바꾸고 있습니다.
<laughs> 어, 밖에 왜, 왜, 어, 가로등 해놓으셨구나. 왜 안 보이는데 이게 해놨어요?
예.
좀 보이는데 해놓지.
아, 이, 이, 이- 이렇게, 이렇게 쫙 깔아놓으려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십시오. 네.
여기는 어디지? 보물섬 캠핑? 음. 아, 이거 오토 텐트구나. 음. 자, 텐트가 또 어디 있나. 어우, 바람도 불고 난리네. 위오 캠프에서도 나왔고요. 저 끝에 텐트 업체들이 이제 중간에 다 모여있네. 음. 위오 캠프에서 타프 쳐놓고 또 리빙 쉘도 몇 동 설치를 해놨네요. 오늘은 뭐 제품을 리뷰하는 건 아니고 그냥 전반적인 행사장 스케치하는 느낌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위오 캠프에서 중간, 요 전시회 딱 중간쯤에 이렇게 위치를 잡았네. 패밀리 투룸 텐트 똑같은 건데 컬러가 아마 두 개인 것 같고요. 오, 이게 sunshade. 오, 엄청 크다. 요것도 뭐 이거는 신상 텐트는 아니고, 네, 위오, 위오에서 제일 유명한 게 요 야크돔 아니겠습니까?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야, 한 오 미터쯤 될 것 같죠? 네, 아이보리 컬러도 있고요. 칠십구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게 조금 작은 사이즈고 저게 대형 사이즈고, 그리고 좀 더 작은 거, 그러니까 뭐 이 인용, 뭐 사 인용, 육 인용 요렇게 넘어가겠죠. 요게 삼백오십, 야크돔 삼백오십, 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레탄 창은 팔만 원에 하고 있네. 이 인용, 두 명 정도나 솔캠 정도에 딱 좋은 크기. 얘는 리버 쉘터 엑스엘 이십구만, 어휴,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싸다. 이십구만 원. 괜찮네. 요거 좀 귀엽죠? 넓이도 좀 괜찮고, 옆에서 딱 보면 모양이 괜찮아요. 약간 뚱뚱한 굼벵이 같은 느낌인데 쉘터의 느낌도 나고 돔 쉘터나 리빙 쉘하고 좀 반반 섞어 놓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얘는. 그 다음에 어, 카라반들 전시가 쭉 나와 있고, 그리고 <laughs> 꾸릉꾸릉 천둥번개가 치고 있고요. 비가 조금 더 많이 오고 있네요. 아, 카캠, 음, 카캠이라는 업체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카라반들, 트레일러 이런 거 들고 나오셨고, 그리고 포레니아에서 나왔는데, 어, 포레니아 텐트가 어디 있지? 텐트가 저 반대쪽에도 하나 더 있나 봐요. 의류 파는 어반그레이.
요, 요거는 행사장 가면 꼭 보이는 업체들이 있네요. 캠프로그, 그 다음에 여기는 캠빌리지에서도 나오셨고, 카이트, 네, 사이버 트럭하고 비슷한 디자인의 카이트도 나왔고 카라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콤마나인하고 캠핑칸하고 같은 이제 부스, 야외 부스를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버블 쉘터하고 오크돔인가? 네, 세팅이 돼 있고, 아, 이게 요번에 그 함석으로 돼 있는 그거구나. 음? 이거는 이름이 캠벨이라고 하는 공구함처럼 생겼는데 뭐 캠핑 스토리지 같은 거, 테이블 이렇게 나와 있고요. 마카오, 그 다음에 BX 버너. 아이고, 비 다 맞았다. 어쩌노. 요거 인기 많던데, 그죠? 버너, 플랫 버너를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이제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옆에다가 사이드를 막 붙여 가지고 이런 구성도 가능하고, 개념을 좀 바꿨죠. 보통 보면 이제 아이지티에다가 플랫 버너를 그냥 결합해서 쓰는데, 얘는 플랫 버너를 기준으로 나머지를 확장해서 쓰는 개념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아이디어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캠핑카는 따로 안 나온 것 같아요. 어, 텐트만 그냥 캠핑칸으로 쳐놨고. 자, 그 다음에 뭐 차량 업체들이 좀 나와 있는 것 같고, 저기 근데 여기가 헷갈리는 게 업체에서 이제 자기들 제품을 전시를 하려고 텐트를 쳐놨는지 아니면 텐트 업체인지 조금 헷갈리게 전시가 돼 있는 데도 있어요. 음, 규모가 막 크지 않습니다. 어, 이 행사 공간은 그냥 실내에서 전시하는 공간보다는 훨씬 더 크기는 한데 또 넓게 넓게 세팅이 돼 있고, 그리고 업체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았거든요 지금. 음. 노루텐트가 쳐져 있길래 노루텐트에서 전시가 나왔는지 싶었는데 다른 데서 나왔어요. 노탄 헤리티지? 아니다, 하톤. 하톤이 뭐야 이거는? 하톤이라는 데서, 아, 여기 동제품 만드는 데죠. 근데 아직 전시를 안 나왔어요 지금 보니까. 음, 안 나왔고 좀 늦게 나올 건가 봅니다. 이제 반대로 넘어가 볼게요. 이 경남권, 경북 경남권, 어쨌든 경상도권으로 이렇게 행사를 쭉 다니고 보면 여기는 딱 봐도 아시겠죠? 여기는 캠핑문입니다. 늘 보는 또 사장님들도 있고요. 어, 디펜더 전시되어 있고, 어휴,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크구만. 어, 이게 단가? 설마 캠프로그. 어, 지금 제가 두 바퀴째 돌고 있는데 안쪽에 한 바퀴 돌고 바깥쪽에 한 바퀴 돌라고 했거든요. 근데 다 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여기 온 거는 아이언 디자인이 또 여기 나와 있길래 어, 제가 약간 응원차 지금 왔습니다. 뭐 아이언 디자인 제품은 제가 워낙 리뷰를 많이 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고, 베이크맨부터 시작해서 아궁이, 아이고 불 펴놓으셨네. 후끈후끈하다. 그 다음에 그리들 시리즈들, 그 다음에 이엑스비티, 그 다음에 테이블류까지 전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 올 때마다 뿌듯해요. 네. 파파스 캠핑하고 콜라보된 제품들도 많이 여기 전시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뭐 제가 다 보여드린 건 아닌데 캠핑 관련된 전시는 지금 다 보여드렸고, 그 외에는 저기 반대쪽에 가면 여기 대구 달성에 무슨 화석박물관, 네, 그게 옆에 있거든요. 애들 놀 수 있는 데가 있어 가지고 어, 주말에 애들하고 와가지고 뭐 구경하기에도 좀 좋은 것 같고요. 어, 규모가 뭐 크지 않은 걸 알고 있긴 했었는데, 예, 생각보다 작아서 <laughs> 조금 놀라긴 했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저 건물 앞에 약간 그 뭐라 그러지? 뭐 자잘자잘한, 네, 그런 아이템들 팔고 있는데도 보이고, 네, 플리마켓 같이 뭐 먹거리도 팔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저 반대쪽에 이제 주차장이고, 주차 공간은 넓어서 와서 구경하시는데 좋을 것 같은데 뭐 먼 지역에서 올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오시면 아이들하고 와서 여기 화석, 화석박물관 요거 한번 구경하고 뭐 놀면서 한번 들러본다 라고 생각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들어갈게요. 안녕.